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달그락 청소년 방송에서 첫 번째 방송을 하게 된 오로라 스치그입니다. <laughs> 네, 저희 오로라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제 오로라는 오로라의 뜻 알려드릴게요. 오로라의 뜻은요, 태양에서 날아오는 대전 입자가 지구의 자기장이랑 만나면서 빛을 내는 현상이 오로라래요. 그런데 그 오로라처럼 이 대전 입자가 저희 청소년이고 지구에 있는 자기장이 우리 지역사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만나면서 오로라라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된 거죠. 이런 뜻이에요. 되게 멋있죠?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아니, 기계적인 대답이 나오는. 멋있죠?
<laughs> 아, 너무 멋져요.
아, 멋있어. 완전 멋있어요.
그쵸?
맞아요. 되게 좀 과학적이게 지었어요.
다들 저희 애니메이션 살면서 한 번쯤은 다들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보셨겠죠?
네, 맞아요. 달그락
그쵸?
보셨겠죠?
식구라면.
만약 못 보셨다면 저희 애니메이션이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에 두 달에 한 번씩 올라와요. 그러니까 거기서 만나실 수 있고요. 유튜브에는 오로라 소개 영상이라고 치면은 저희 영상이 딱 첫 번째 나와요.
소개 영상.
그러니까 소개 영상이라고 쳐야 돼요. 오로라 소개 영상.
소개 영상?
네. <laughs> 만약에 저희 영상을 찾으면 그 계정을 클릭해서 저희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방송의 이름은 오로라 스튜디오인데요. 디즈니 픽사를 뛰어넘을 애니메이션 제작 기구를 목표로 이름을 정해봤어요. 완전 멋있죠?
아, 완전 멋있다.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gasps> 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됐어요.
<laughs>
네.
네, 각자 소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1월부터 오로라와 달그락과 함께한 미래 유망주 샛별, 떠오르는 샛별 정혜린입니다. <laughs> 언니들 시켰는데 민망하네요.
박수, 박수, 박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로라 자치기구의 대표이자 족장, 그리고 저번 달달 파티 때 될성 부른 떡잎으로 인정받은 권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예은이의 자리, 대표, 차기 대표를 자리를 조금 탐내고 있는 송혜은이라고 합니다.
오. <laughs> 차기 대표.
<laughs> 네, <laughs> 차기 대표를 노리고 있어요.
언니 위험한데요. 자리 잘 지켜야 되겠어요.
잘 지켜야 된다, 자리. <laughs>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 6분이 방송을 보러 와주셨어요.
와, 정말요?
네.
우와, 6분이나.
먼저 윤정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옆에 계시네.
안녕하세요. 여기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그리고 오성우님이 시청 중이세요.
와, 우리 국장님.
네.
국장님 반갑습니다.
5명. <laughs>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으니까 지금 계신 분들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공유 한 번씩.
공유해주세요, 공유.
진짜.
지금 날씨 되게 춥잖아요. 아, 되게 추운데 집안에 계셔서 집안에서 페이스북으로 저희 방송 보시고 공유 눌러주시고 그럼 좋겠죠.
그쵸.
엄청 좋겠죠.
그죠. 편하게 전기장판에 앉아가지고 저희 거 보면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gasps> 똘똘 감겨서. 아,
와.
생각만 해도 좋아.
대박. 네, 맞아요. 저 이렇게 야망 가득한 새 친구들이 모였어요. 새 친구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오로라 친구들이 10명인데 10명 친구들 모두 모셔보고 싶었지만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2D로 그 친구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설마 그 전설의 소개 영상 말이야?
소개 영상, 아, 맞아요. 소개 영상. 전설 소개 영상 지금 틀어드릴 거예요.
그러면 함께 보시죠.
보실까요?
<laughs>
여기가 달달중학교인가?
이름 라임, 담당 편집, 특징 오로라반 실장이다. 이름 쿠루, 담당 더빙, 특징 오로라반 엄마이다. 이름 아렌, 담당 더빙, 특징 실장 괴롭히는 거 좋아한다. 이름 예미, 담당 더빙, 특징 오로라반 부실장, 돌 플러스 아이다. 이름 수, 담당 편집, 특징 똑똑하다, 전교 5등. 이름 꿀차몬, 담당 더빙, 특징 똥꼬발랄하다. 이름 레인, 담당 그림, 특징 오로라반 턱이다. 이름 핑록이 별이꿍, 담당 그림, 특징 둘은 쌍둥이다.
있잖아, 오로라반은 뭐 하는 곳이야?
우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만들어서?
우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달그락달그락 페이스북에도 올려.
아, 네.
아, 네. 저희 소개 영상이에요.
잘 보셨죠? 이 영상이 거의 1년이 다 돼가는 영상이거든요.
아, 맞아요.
진짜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작년 연초에 만들었으니까.
아, 맞아요.
아, 시간 엄청 빠른데요.
아,
진짜 저희의 첫 작품이기도 하고요. 진짜.
근데 여기서 잠깐.
네?
제가 여기서 마음에 안 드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제가 안 빠져있잖아요.
네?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혜린 청소년 없구나.
그치.
아이고.
이번 1월에 왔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작년에 만든, 아, 그쵸.
이건 작년에 만들었고.
제가 좀 일찍 올 걸 그랬어요.
달그락 좀 늦게 알았죠?
아쉽네요. 그래도 <laughs> 다시 만들 계획은 있겠죠?
어우, 그럼요. 혜린 청소년이랑 저희 2기 오로라가 모집이 되면 그때 다시 만들 계획입니다.
좋은데요? 그러면 그때 저희 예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럼요. 캐릭터 머리가 긴 거 보니까 라푼젤 스타일처럼 가는 거 어때요? 라푼젤.
오, 좋은데요?
아, 제가 머리 자르기 전엔 엄청 길어서 학교에서 네.
아, 자른 거예요?
아, 더 길었었겠네.
아, 진짜 라푼젤이네.
그래서 학교 반에서 제가 별명이 라푼젤이었어요.
아.
남중의 라푼젤.
남중애는 아니고 <laughs> 반에서.
<laughs> 군산의 라푼젤.
<laughs>
<laughs>
군사에 라푼젤 소녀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야망 가득한 샛별입니다, 진짜.
네, 맞아요.
저의 진짜 꿈나무 혜인 청소년.
오로라 샛별이에요, 정말.
그나저나 방학은 잘 보내시고 있나요?
갑자기요?
네.
갑자기 방학 얘기?
가뿐방.
제가 사실 방학만 되면은 집 밖에 안 나와가지고 완전 집순이에요, 집순이.
집순이라고요?
네.
아니, 방학인데 집에만 있으면 어떡해요. 밖에 나가고 좀 그래야죠. 밖에 나가서 시원한 공기 쐬면 안 되겠구나, 미세먼지. 네, 밖에 나가서 놀아야죠.
<laughs> 근데 밖에는 축구 보는데 밖에서 예은 청소년은 뭘 하는데요?
저는 잠시만요. 지금 여기서 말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보시죠.
보시죠.
학생들의 달콤한 여름방학. 자, 그럼 학생들의 대표적인 유형을 알아볼까요? 일어나서 폰하고 씻고 나 자신을 가꾸고 친구의 연락을 기다리다가 셀카 찍고 친구 만나서 셀카 찍고 밥 먹고 화장품 사러 갔다가 PC방에서 또 밥 먹고 노래방 가고 셀카 찍고 집에 와서 씻고 잡니다. 그녀의 인생은 대부분 셀카인 듯합니다.
<clears throat>
아, 다들 잘 보셨죠?
잘 보셨겠죠, 그쵸?
아, 그죠? 근데 이거 다들 공감하는 내용 아닌가요?
맞아요. 저도 완전 공감되는데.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이 영상은 저희가 학생들의 방학을 그린 애니메이션이고, 그리고 저희가 처음으로 청소년의 일상을 바탕으로 만든 애니메이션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영상 상영회 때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저 영상 상영회 때 저희가 MC를 맡아서 했었죠.
맞아요.
혹시 이게 어디서 짜온 스토리인지 아세요?
MC. 어디서 짜왔냐니요?
그러니까 이 일상이 누구의 일상인지 아세요?
누군데요?
바로 저의 일상이에요. 저의 일상을 바탕으로 이
아, 진짜요?
진짜요?
애니메이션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이건 실화입니다. <laughs>
아, 근데
실화냐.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 영상을 다시 꺼내 이유는 뭐죠?
이거를 왜 다시 꺼내왔냐면 여기 이 영상에 얽힌 스토리가 재밌기도 하고 그때 영상 상영회 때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희가 더 생동감 있게 상황극을 준비해봤습니다. 상황극 준비해봤어요. 해볼까요?
그러면 함께 보시죠.
해봅시다.
8월 애니메이션 어떤 걸로 만드는 게 좋을까?
8월에는 더우니까 수영장을 가는 거지. 나랑 수영장 갈 사람?
야, 딴소리 하지 말고. 야, 그러면은 수영장도 가고 바다도 가는 방학 어때? 방학. 우리 8월에 방학 있잖아.
방학? 난 방학에 집에만 있을 건데.
네, 방학에는 친구들이랑 노래방도 가고 재밌게 놀아야지. 게임도 하고. 안 그래?
그러면 우리 그거를 다 합쳐서 이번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자. 좋지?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런데 아까 영상에서 뒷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감 시간이 거의 다가왔을 당시 그림 그리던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나, 나, 나 하면서 목소리는 굉장히 떨렸고 뭔가 예감이 좋지 않다는 걸 알았죠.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나. 나 그림 날려먹은 것 같아. 저는 멘탈이 정말 붕괴됐었어요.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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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엄청 멘붕이었는데 그 친구는 얼마나 더 멘붕이었을까요? 그래서 재치있게 맨 마지막 부분에 죄송합니다 라는 영상을 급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부분 얘기를 못 들려드렸어요, 영상에서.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뒤에 부분이 조금 날려먹기에는 조금 아깝지 않아요, 내용이?
네? 아, 그럼요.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거를 못 보여드려서 영상을 다시 만들까 생각도 했는데 그 그림 그리던 친구가 난 더는 못한다. 안 된다. 난 못한다. 그래서 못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저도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네.
다른 주였으니까. 그 뒷부분 내용이 좀 궁금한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제가 콘티를 가지고 있어요. 콘티 작성했던 걸 가지고 있는데 그걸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친구가 아까 영상에 나왔듯이 밖에 놀러 다니는 친구고요.
아,
두 번째 친구는 집에 앉아서 게임만 하는 친구. 세 번째 친구가 집에 콕 들어박혀서 사는 친구. 그런 친구였는데 일단 말씀드릴게요. 게임 많이 하는 친구는 콘티가 나오나요? 아, 나오는군요.
네.
게임 많이 하는 친구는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컴퓨터 책상에 착석. 그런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엄마한테 학원에 끌려갔다가 다시 착석. 시간 흘러서 새벽 4시쯤에 다행히 잠을 잡니다.
아, 잠을 자긴 자는군요.
네, 사람이니까 잠은 자야죠.
그렇죠. 다행이네요.
네.
맞아요. 그럼 그 다음 친구 유형은 집에서 방콕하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서 자고 다시 일어나고 밥 먹고 소파로 가서 TV 보고 핸드폰 보고 다시 자고 일어나고 밥 먹고 다시 자는 친구예요.
아, 정말요?
네. 여기 누구 닮은 점 없나요?
저의 겨울방학의 모습을 조금 닮은 것 같긴 하네요. <laughs> 근데 저 말고도 여러분의 겨울방학 모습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닙니까?
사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모든 친구들이 방콕 여행을 떠나죠.
방학은 그렇죠. 방학은 다 똑같으니까.
맞아요.
그래도 겨울방학에는 쉬니까 달그락에 많이 와서 조금 보람찬 것 같아요.
갑자기 달걀이 툭 튀어나와요.
네, 달그락.
네, 근데 지금 겨울방학 거의 끝나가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봄방학 기다려야겠어요. 봄방학. 봄방학 기다렸는데, 근데 조금 전 좀 어이가 없는 게 겨울방학이랑 봄방학 사이에 그 일주일 그 기간 있잖아요.
맞아요.
그 시간에 왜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별로 하는 것도 없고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맨날 영화 보거든요, 반에서.
영화 보거나 게임하거나
맞아요, 맞아요.
영화는 집에서 봐야 되는데.
맞아요.
매번
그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보는 게 재밌잖아요.
맞아요. 그 중간에 못 봤던 친구들 얼굴 까먹기 전에 한번 쓱 보고 그런 재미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그럴까요? 우리 샛별 혜린이.
댓글.
네.
혜린 청소년 읽어주세요. 위에서부터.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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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짝짝짝짝. 와, 첫방.
윤영선님이 말해주셨네요. <laughs>
와, 저희 첫방.
여기 예은이 아버님께서 예은이 화이팅 그러면서
아, 저희 아빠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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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네. <laughs>
우리 아빠다.
저기 앞에 계신 나리 언니, 김나리 언니 끼야 하고.
끼야. <laughs> 아, 라푼젤, 라푼젤.
<laughs>
그 다음에 출석일수, 아, 출석.
아, 그 봄방학 가기 전에 일주일 출석 일수 맞추려고 가는 거라고.
아,
그런 거였어요?
아, 그런 거구나.
아, 난 또 왜 가나 했네.
그렇죠. 저 되게 불만이 많았거든요.
그렇게 깊은 뜻이.
맞아요.
있었군요. <laughs>
그럼 출석 일수를 줄이라고 할까요?
그거 너무 좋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이쯤에서 저희가 준비한 코너를 해볼까요? 사실 저희만 떠들면 재미가 없잖아요.
맞아요. 저희끼리 북치고 장구치면 뭐가 재밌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끼리 떠드는 것밖에 더 안 된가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바로 오스키입니다.
이게 뭐냐면 오로라!
스케치!
퀴즈인데요.
와!
설명해 드릴게요.
와!
이 게임은 화면에 그려지는 그림, 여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 그려지는 그림이 어떤 것인지 맞춰서 댓글로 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맞추신 분은 엄청난 상품이 있으니까
상품이 있대요.
너무 재밌겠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렇게 상품은 저희가 되게 정성이 가득한 선물이니까 많이 맞춰주세요.
예. 그리고요. 오늘 그림은 제가 그릴 거예요. 제가 그릴 거고요. 제가 아주 아주 쉬운 문제 5문제 준비했으니까 맞춰주시고 가장 많이 맞추신 한 분께 정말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성이 담긴 선물을 드릴 겁니다.
맞아요. 진짜 저희가 진짜 공을 들여서 저희의 피와 땀을 이렇게 흘려서 만든 그런.
제 잠도 쏟아부었어요.
맞아요.
아, 그냥 선물도 기대되는데 정성 담긴 선물이라니까 더 기대돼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받고 싶은데 저한테는 없나요?
받고 싶어요?
네.
그럼 오늘 MC를 맡으면 안 됐었는데.
아, 맞아.
아,
나중에 방송.
다음 방송 때 하세요.
네. <laughs>
그럼 해볼까요?
네, 첫 번째 문제.
네, 스크린 나오나요? 조금 작긴 하지만 그려드리겠습니다.
네, 나오요.
네, 1번 문제. 뭔지 아세요?
어. 김나리님께서 맞추셨어요. 유튜브 로고. 네.
와,
맞추셨어요.
저희가 왜 이걸 하는지 아세요?
어,
정답이에요.
맞아요.
제 앞에서 지금 구독해달라고 그러셨어요.
<laughs>
저희 오로라가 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저희가 저희 영상을 만들면은 유튜브에 저희 채널이 있어가지고 올리거든요.
네. 다시 계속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곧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이제 색깔을 쓰지 말아야겠어요. 힘들어요. <laughs> 이거는 달그락 식구분들이 가장 저도 그리는데 좀 힘들었거든요.
잘 아실 거예요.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 연습만큼 안 나와요. 대충 그릴게요.
이건 달그락 다니시는 분들이 조금 유리한, 그러네요.
바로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근처에 있는 거예요.
되게 많이 보는 캐릭터죠?
네. 어, 아,
<laughs>
죄송해요. 너무 대충
조금
아, <laughs> 어.
대충 그리고 있어요.
아, 맞추셨어요.
윤정선님 달청이라고 맞추셨어요. 나린님 조금 늦으셨네요.
좀, 늦었어요. 조금.
어떡해.
안타까워요. 우리 달그락의 캐릭터죠. 달청이.
음.
달청이를 하려고 했는데 정말 어려워서 좀 힘들었어요.
빨리
아,
그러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춰주셔서 되게 감사하죠. <laughs>
못 맞추면 어떡하나.
예은이 아버님께서 달청이라고 조금 늦게 또 말하셨네요.
아유, 아버지 늦었어.
아까도 유튜브라고.
맞아요.
아버지 늦었어요.
늦었어요.
네, 3번 문제 갈게요. 이거는 아까 전에 소개 영상에서 나왔던 소개 영상 잘 보셨으면 알 텐데.
그쵸.
힌트를 조금 드리기 위해서 색깔을 집어넣을게요. 색깔이 안 보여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마지막 최종적인 힌트 알려드릴까요? 알려드릴까요, 앞에 분들? 뭐냐면요. 힌트는 떠든 사람. 떠든 사람.
이거
어! 오!
누구요?
언니 아버지.
예은이
맞추셨어요.
저희 아버지,
아버지. 근데 저기 아까 그 예은이 아버지 계정으로 예은이 동생이 서은이가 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서은이가 라임이라고
정말요?
와.
맞춰주셨어요. <laughs>
저희 영상 상영회 때도 제 동생이 맞췄거든요.
아, 근데
또 맞추셨네.
이 친구가 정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잘 알아서 좋네요.
이 라임이 제 캐릭터였어요.
여기 제 이름도 나오고 라푼젤도 나오고 다
여기.
아, 정말요?
나왔는데. 네, 다 나왔어요.
아, 진짜요?
다 나왔어요.
아, 웃긴 이야기 다 나왔네.
맞아. <laughs>
그러면은 바로 4번 문제 넘어갈게요. 4번 문제.
우리 한국인의 이동수단이죠.
아, 그쵸. 이거 없으면은 겨울에 움직이지 못하죠.
이게 뭘까요?
윤정선님이 롱패딩이라고 제일 먼저 맞춰주셨을 거예요.
아, 맞았어요.
아우, 빠른데요?
아, 나리님 또 늦으셨네.
아, 타자 연습 좀 하셔야겠는데.
<laughs> 아, 롱패딩 그래도 맞추셨네요.
롱패딩, 요새 롱패딩 없으면 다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리, 특히 교복을 입으니까
얼어요, 얼어요.
아, 맞아요.
저희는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그거 없으면 저희는 못 움직입니다.
<gasps> 교복 정말 정말 죽습니다. 정말 정말. 그리고 마지막 문제. 이거 정말 진짜 진짜 어려워요.
아, 맞아요.
저희 오로라 친구들 다 모르던 거예요. 몇 명만 알던 거예요, 이거는.
아, 맞아요. 아, 저도 몰랐던 거예요.
네,
아,
이거
맞아요.
진짜요?
이름만 들어봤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그럼 그려드릴게요. 제가 그림을 또
근데 아시는 분은 쉬울 거예요.
그렇죠. 아시는 분은 좀 쉽죠, 조금. 근데 그림이라서
나뭇잎 같기도 한데.
네, 전 화석인 줄 알고.
<laughs> 화석이요?
나뭇잎 화석, 고사리 화석, 광어 틀리셨네요.
광어.
조금. 근데 물고기 유는 맞아요.
맞아요. 좀 비슷해요.
어류는 맞습니다. 군산의 명물이죠, 이게.
오! 아! 아! 아!
네?
아!
나왔어요?
아니요, 아니요. 좀
나리님 박태 하셨는데 조금 비슷합니다.
오타가 오타가
되게 비슷합니다. 진짜 너무 비슷합니다.
아, 와, 근데 이거를
잠깐만.
빨리
비슷하게라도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아!
정소영님이 박대라고
와,
치셨어요.
맞추셨네요. 와.
박대 군산의 명물이에요.
와.
맞아요.
이게 지금 나뭇잎 같이 생긴 이게 저희 오로라 친구가 이렇게 그리면 돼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가시래요. 그 나뭇잎 같이 이게 가시래요. 이게 가시래요, 이게.
근데 또 예은이 동생 서은이가 또 늦게 박대라고 하셨는데
맞아요. 아,
<laughs>
아, 늦으셨네요.
유유유 했어요.
이 친구가 타자 정말 느려요.
그쵸.
야, 그러면은
많이 맞추신 분 한번 볼까요?
누가 제일로 많이 맞추셨죠?
윤정선님이
네 문제
와!
두 문제 맞춰서 와,
맞추셔서 1등 하셨어요.
선물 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와.
선물은요. 선물 뭐였죠, 우리? 우리 선물 뭐였죠?
여기 윤정선님을 위한 설날 메시지 카드입니다.
맞다.
<laughs> 그렇죠.
설날 새해가 조금 지나긴 했지만 설날 메시지 카드를 저희가 직접 정성을 다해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페이스북 메시지로 연락드릴 테니까 네, 그때 받으세요.
이거 되게 받기 어려운 거예요. 저희가
맞아요.
맞아요.
직접 해가지고 하는 건데.
저 요즘 너무 바빠서 영상도 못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 짬내서 만들어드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댓글 보면 윤정선님 너무 좋아하고 계세요.
행복하시죠? 네, 하세요.
네, 하셨어요.
와, 축하드려요.
네, 하셨어요.
진짜 오로라 영상부터 오퀴즈, 스피드 퀴즈까지 참 알찬 시간이었죠?
정말 알차게 준비했었는데.
그렇죠. 너무 진짜 처음에는 막 떨렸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즐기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재밌었어요, 저도.
<laughs>
지금 아까 8분이 보셨거든요. 최대 8분인가? 아무튼 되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되게 감사하고.
저희 정말 한 명도 안 보면 어쩌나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랬는데
진짜 한
완전 고민했거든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3명이라도 왔으면 좋겠다 그러고 <laughs> 했었는데. 근데 다음 방송에서도 오퀴즈 볼 수 있나?
오스키.
아, 오스키. 아, 맞아.
예.
아까부터 오퀴즈라고 해가지고. 아, 오스키 볼 수 있나요?
오, 퀴즈. 오스키 다시 보려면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와 하고 환호성 질러주시면은 오스키 다시 하겠습니다.
저도 질러주나요?
근데 네, 지르세요. 근데 꼭 안 지르셔도 돼요. 예, 상처 안 받으니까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해주셨어요?
네, 두
헉, 우와.
네, 두 분이 해주셨어요.
두 분이.
<gasps> 지금 9분이 보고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와, 나리님이 와 해주세요 그러면서 다들 재밌을 거라고 믿고 그러면 저희 오로라 스튜디오 첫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요.
안녕.
안녕.
다음 방송 때 봐요.